일단 너에게 큰 짐을 지워서 정말 미안하다, 슬비야. 그런 고민이 드는 건 당연해. 나 역시도 그 물음에 망설인 적이 있으니까. 하지만 곧 하나의 결론을 냈지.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개인의 사적인 제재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호프만의 부정을 본 네가 그 사람을 네 손으로 죽인다고 가정해보자. 클로저인 너에게는 그럴 자격도 있을지 몰라. 누가 보더라도 너의 분노는 정당하다고 생각할 거야. 하지만 그 행동은 같은 팀, 같은 클로저뿐 아니라 힘이 없는 일반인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겠지. 개 중에서는 분명 클로저가 했으니 나 역시 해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나올 거야. 너희들은 힘을 갖고 있고 좋든 싫든 사회에 큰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니까. 그렇게 법을 어기고 사적 복수를 행한 클로저의 사례를 보통 사람이 모두 답습한다면 사회는 어떻게 될까? 말할 것도 없는 아비규환이 될 테지. 거기에서 피어난 아노미가 또 수많은 희생자를 낳을 거고.
그렇군요. 제 생각이 짧았어요, 언니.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네요.
이해가 됐다니 다행이다. 트레이너 씨의 일도 그렇고 내가 틈틈이 너희를 챙겼어야 했는데. 하지만 슬비야, 넌 잘하고 있단다. 내 기대보다도 훨씬 더 말이야.
언니, 위로 정말 감사해요.
헤, 말은 잘하는군, 아줌마.
나타씨!
검은 양 녀석들에게 그 장황한 위선을 늘어놓는 건 좋은데 우리의 약속을 잊지는 말아달라고.
알겠어요, 나타씨. 당신도 거래에 대한 것은 잊지 말아주셨으면 해요.
<laughs> 좋아! 호프만을 잡아올 때까지는 명령을 들어주지. 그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나도 장담 못하지만 말이야.
언니, 이게 무슨 말인가요?
나타씨는 지금까지 끔찍한 실험을 한 닥터 호프만을 처형하려고 하고 있어. 강제로 나타씨에게 위상력을 부여하는 실험을 했던 게 닥터 호프만이었으니까 복수라고 할 수 있겠지. 얼핏 들으면 맞는 말처럼 들리지. 끔찍한 실험 탓에 나타씨는 고통받았고 살기 위해 싸워야만 했으니까.
나타에게 그런 과거가 있었군요.
하지만 그렇더라도 규칙을 어기게 둘 순 없어. 그래서 너희에게 나타씨를 막아달라고 부탁하고 싶고, 이건 나타씨도 알고 있는 사실이야.
그랬군요. 나타라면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늑대개 팀 모두가 나타와 같은 마음은 아니겠죠?
트레이너 씨에 대해서도 신중히 생각하고 있어. 하지만 지금은 무엇보다도 닥터 호프만을 체포하는 게 우선이겠지. 지금은 계속해서 호프만의 추격에 집중해주렴.
호프만의 연구실을 조사하고 온 모양이군. 이쪽은 냄새가 끊기는 바람에 녀석을 추적할 수 없게 되었다. 이토록 완벽하게 냄새를 차단하는 방법이 있을 줄이야. 난처하게 됐군.
미안해. 내 불찰이야. 그 전에 확실히 붙잡았어야 했는데.
자책할 것 없다. 따지고 보면 후각 외에 다른 추적 방법을 모색하지 못한 내 탓이기도 하니. 그렇게 저 자세로 굴면 나 또한 꽤나 곤란하다. 하지만 송은이 경정에게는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군. 계속 나를 개로 취급하면서 회유했다. 먹고 남은 뼈다귀를 주는 건 모욕적이니 그만두라고 전해다오. 그야 적잖이 좋아하는 편이다만.
그것도 내가 미안. 은희 언니에게는 똑똑히 일러둘게.
고맙다. 그 말을 들으니 꼬리가 저절로 흔들리는군. 아, 그렇군. 우호의 표시를 아직 드러내지 않았군. 조금 늦었지만 네 발등을 핥아주도록 하겠다.
아, 하지마! 거긴... 아, 빅터, 너 정말 강아지와 비슷하구나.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후각도 그렇고 나를 만드는 데 들어간 유전자 중 개의 부분이 가장 강하게 드러난다. 하지만 그 때문인 건지 왠지 걸리는 부분이 있다.
걸리는 부분? 어떤 걸 말하는 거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호프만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왠지 모르게 익숙한 느낌이 든다. 분명 처음 듣는 이름인데도 어쩐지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말이지. 사색을 해보려 아무리 꼬리를 쫓아도 딱히 떠오르는 게 없군. 그렇기 때문에 더 불안하다. 한 번도 만난 적 없으며 이 분대 아이들의 원수인 그가 익숙하다니.
그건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닐까? 지난번에 닥터 호프만을 쫓느라 한동안 그의 냄새만 따라다녔잖아. 그 때문에 기시감이 드는 거겠지.
그런가 감각기관의 성능이 너무 좋아도 문제로군. 내가 시간을 뺏은 것 같군. 조사에 방해가 되진 않았나?
아니야. 덕분에 머리가 좀 맑아진 것 같은걸.
좀 더 기분 전환에 어울려줄 수도 있다. 봐라, 이것은 아까 송은이 경정이 선물해준 뼈다귀다. 이걸 저쪽까지 던져봐라. 내가 멋지게 물어와 줄 테니.
받기 싫다더니 그렇게 고이 보관하고 있었던 거야?
수렵 본능을 위해서다. 한동안 호프만의 냄새를 추적하다 보니 내 안에 있는 사냥개의 본능이 깨어난 것 같다.
빅터, 미안하지만 일을 해결한 다음 함께 해도 될까? 지금도 호프만은 우리 발밑에서 일을 꾸미고 있을 거야. 지금은 그자의 추격에 더 집중하고 싶어.
얼마만에 보는지 모를 프로페셔널이군.
아쉽지만 할 수 없지. 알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요원님. 요원님께서 연구실을 조사하시는 동안 총장의 행방이 파악됐습니다. 동아시아 방면으로 이동하는 비행 루트는 진작 알고 있었습니다만 착륙 지점이 한국의 부산이더군요.
네? 부산이라고요? 어째서?
저도 의문입니다. 신서울지부 클로저들에게 쫓기는 총장이 어째서 추격자들의 관할 국가로 이동했는지.
그렇게 치밀한 사람이 구태여 위험지역으로 향할 리는 없어요. 분명 가야 하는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네? 가야만 하는 이유요?
생각해보면 그동안 유니온이나 고위 차원종에 얽힌 굵직한 사건들은 한국에서 많이 일어났잖아요? 반차원종, 헤카톤케일, 아스타로트까지. 그리고 이 모든 건 애쉬 더스트와 얽혀 있고요.
어, 그렇군요. 흑지수 씨가 처음 발견된 곳도 한국의 신서울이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한국으로 향한 것은 한국에 그만큼 중요한 물건이 있기 때문 아닐까요? 귀중한 물건이 있다거나 자기 손으로 없애야 하는 물건이 있다거나 아니면 양쪽 다이거나.
귀중한 물건이나 자기 손으로 없애야만 하는 것이라니, 그게 뭘까요?
그건 아직 단서가 부족하네요. 그걸 알기 위해서라도 닥터 호프만을 꼭 잡아야겠어요.
네, 그는 총장의 측근인 것 같으니 중요한 증언을 확보할 수 있겠군요. 부디 조심하십시오, 요원님. 닥터 호프만의 행동 원리는 무척이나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하나. 부디 무사히 닥터 호프만을 체포하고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간을 잘 지키는군. 훌륭해. 지원해주는 건 고맙지만 높으신 양반들은 시간 개념이 부족해서 화가 날 때가 많았거든. 연구 성과를 발표하려고 하면 늦는다든지 그래놓고 다시 해보라느니 정말 짜증나지. 이쪽은 열심히 준비해뒀는데.
닥터 호프만! 이제 도망칠 곳은 없어요. 얌전히 투항하세요!
응? 그럴 리가. 도망도 투항도 싫어. 네 번째 실험을 해야 하니까.
뭐? 세 번째가 아니라 네 번째라니. 이게 무슨...
알파퀸의 목소리를 내는 차원종을 보며 너는 친구들과 화를 냈지. 그것이 정말로 그녀의 뇌를 사용한 건지 아닌지도 모른 채. 그 다음으로 너는 배양실의 실험체들을 보면서 화를 냈어. 그것은 인간의 범주에서 많이 벗어난 생물이었는데도 말이야. 즉, 동정심을 가진 거지.
나쁘지 않아. 클로저답다고 생각해. 조금이라도 인간과 닮은 구석이 있으면 그것이 차원종과 섞였을 때 화를 낸다. 그러면 얼마나 인간과 닮았을 때 그것에 감정이입을 하는가. 인간의 목소리를 닮은 것에는 화를 냈다. 인간의 형상을 닮은 것에도 화를 냈다. 그러나 인간을 연상케 하지 않는 것에는 화를 내지 않는다. 세 번째까지의 실험을 통해 여기까지는 알게 되었어.
그만해요! 당신의 설명에 따위 들어줄 마음 없으니까!
어, 뭐야? 정말로 눈치 못 챘어? 대차원종 전문가들이니 바로 알아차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아무것도 모른 채 죽인 거였나? 칫, 데이터 오류로군. 문헌 오염을 일으킬 뻔했어. 배양실의 아이들에게서 두뇌가 적출된 것을 보지 못했나? 그 뇌를 어디에 사용했겠어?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지.
뭐라고요? 설마, 말도 안 돼.
볼프강과 함께 왔을 적 그 실험체들을 거리낌 없이 해치웠더군. 너는 내게 사람의 생명을 뭘로 아는 거냐? 라고 물었지. 그렇담 나도 너에게 질문하지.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사람의 생명이란 거지? 자, 이제 네 번째 실험이다. 마지막까지 나와 어울려달라고. 검은 양팀의 클로저들.
기다려요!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음, 이 굉장한 힘은 대체
아, 아직 개량의 여지가 한참 남았어. 개선을 위해 좀 더 어울려줘.
믿을 수 없어. 당신 겉모습까지 괴물이 되었군요.
괴물이라. 확실히 이 모습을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군. 하지만 미적 감각은 내가 비중을 두는 요소가 아니라서 말이야. 상용화를 위해선 세련된 디자인도 필요하겠지만 그건 연구자의 일까지는 아닌 것 같고. 보자, 이것으로 고위 차원종의 협조 없이도 반차원종화에 성공했음이 증명되었어. 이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지. 위상력 출력 시험이다.
으, 너무 강력해. 으아!
<laughs> 계산대로야. 아니, 계산 이상의 힘이로군. 그건 곤란한 걸. 이걸로 죽지 말아줘, 검은 양팀의 클로저들. 좀 더 개선 사항이 있을 것 같으니까. 다음 실험 때 다시 만나자고.
정신이 들었나요?
내 복...
좀 괜찮아요?
어, 어떻게 된 거죠? 괴물로 변한 닥터 호프만은요?
여러분을 제압한 후 뭔가 납득이 안 된다는 듯 지하로 이동했어요. 아무리 반차원 정화 했다지만 그 정도로 강한 출력을 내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